공격 스텝을 가지고
그러니까요. 김동영의 서브, 서브에이스 이어집니다. 김동영.
네.
어? 선택은 뒤로. 김동영 득점! 김동영! 이제는 킹동영!
네, 지금 삼성화재는 국내 선수들의 그
Yes, yes, yes. 어, 저희가 무슨 저주가 걸렸는지 계속 삼 대 이로 계속 패를 했었었는데 아깝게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여기서 제가 말했어요. 형들한테도 여기서 축포가 올라오는 걸 보고 싶다 저희도. 근데 이거를 축포가 올라오는 걸 삼 대 영으로 깔끔하게 이겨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잠이 안 왔죠. 제가 점심 때 잠을 잤었어야 되는데 눈만 감으면은 심장이 막 계속 쿵쾅쿵쾅 뛰더라고요. 그래서 네, 리오한테 혼났었는데 오늘 <laughs> 잘해가지고 이겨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일단 저한테 들어오는 주문은 일단 자신감 있게 하라는 주문이 제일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득점이요. 일단 제가 무슨 정신으로 경기를 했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게 기억에 남는 순간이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믿고 올려준 토니한테 제일 감사하죠. 저희가 이제 어, 토니가 오고 나서는 제가 연습할 때 많이 이제 호흡을 잘 많이 못 맞춰봤는데 그래도 이제 믿고 많이 올려준 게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완전히 시합을 뛰기 전부터 저를 많이 챙겨주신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점점 올해 들어서 팬이 생각보다 많이 늘었거든요. 인스타 팔로우도 그렇고 어, 되게 너무 감사합니다. 저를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렇게 많이 알아보시고 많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